처음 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예배 후에는 새가족실에서 담임 목사님과의 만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따뜻한 교제의 자리로 초대하오니 꼭 함께해 주세요. 매주 수요일 저녁 여덟 시 본당에서 진행되고 있는 성경 강좌가 계속됩니다. 구약의 역사를 시간의 흐름에 따라 배울 수 있는 소중한 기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말씀의 숲을 걸어가 보세요. 오늘 예배는 중고등부가 주관하는 차세대 드림 예배로 드려집니다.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중고등부 학생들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해 주세요. 사월 이십일 주일 부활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부활절 사랑한 Day가 열립니다. 전도 대상자를 초대하여 복음의 은혜를 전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전도 작정서를 작성해 주셔서 함께 기도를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랑한 Day 홍보용 물티슈가 준비되었습니다. 전도 대상자들에게 기쁨으로 나눠주세요. 사월 이일 수요일에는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행복 국수 나눔이 있습니다. 작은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지역 가운데 흘러가기를 소망하며 기도로 함께해 주세요. 매월 첫째 주 금요일은 온가족 금요 예배로 드립니다. 이번 주 사월 사일 자녀와 함께 예배의 자리에 나오셔서 가정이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은혜의 시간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사랑한 Day를 위한 아나바다 물품을 나눔해 주세요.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의류, 가전, 생활용품 등 나눌 수 있는 물품이 있다면 교회 사무실로 제출해 주세요. 이번 주도 주 안에서 기쁨과 은혜 가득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